봤어요이 적색미. go. a i e do the 데정신차 집중. 아, fire 아까.. 아 h 아까.. 아까.. 아 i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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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어디서? 다정운 나이 드라이 새끼들, 이 새끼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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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에너지이새끼 에너지 끼들이 새끼들. 이 새끼들. 이 Oh, thank you. Thanks, bud. Thank you. Thank you for the Go, oh. go, go. Go, go, go. All right. right. Here we Remember. go. Oh shit. Sorry. Oh shit. Didn't notice that one. Ah, okay. Okay. 어디있어? 가자 알피 우리 편아 아이씨 아이 우리 편이 엄청 잘 뒤지더라 내일로 와가가가 이라시가이스라방가 자, 우리 깨부지 이렇게 담 가자

我老家哦哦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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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举手没捞抱歉那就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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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摩的路摩的路驾车啊 피피피. 총 총을 바꿔야 되겠다. 거지 같아 칼빈. 총총총총 총. 바꾸자. 총총 총 바꾸자. 벙커 go 커 o 저거 어떻게 어딨는데? 아. 와. 우백백백백백백 c h your d 환기 안야게 봐. 총총. 총알 총. 총. 총알 뭐좀 줘라 나가라 아니 총알이 없어요 총알이 없어요 총알 좀 줘라 총알 없나요? 총알 좀 줘라 총알 좀 줘라 아, 아까 그총버린게 아니었는데. 총이 없나? 총. 총알. 아까 이쪽에 총이 있어. 그치. 그치. 아, 이거 씨. 쓰레기 총. 이거라도. Go, go, go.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대가리, 아! 자스마, 아! 빨리 봐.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좋아, 잘했어. 정아 재밌나? 아니 이새끼들이 뭐? 이새끼들 어? 언제아또장아 <laughs> 보통인데 이제 일어났다고? 미쳤다 누룽이 비는 없다 와. 와

오에 일단, 딜 어, 줘. 빨리 들어가. 이 새끼들 어 있어. 이 새끼들. 어, 배치지 좋아. 벙커. 좋아. 총을... 아이고 됐어 기관총을 갖고 가죠 어디로 앉아 앉아 내가 먼저 갈게 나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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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관총 갖고 있어 내가 나와나 이새 나. 나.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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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내가 다 죽여주겠다. 다 죽여버리겠다. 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 우와. 미쳐가지고 이것들. 뭐야, 뭐, 뭐, 뭐. 뭐. 연막탕. 거야, 연막 탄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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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나 no, 된다. 안 돼, n no. 오이 안된다 안돼

진. 와. 그다거다 필요 없네. 이 여기 가 와. 더 줘, 더 줘. 아, 더 줘. 20. 20. 20. 2 어딜 가야 되는 건가? 총알이 별로 없구만. 어? 총알이 별로 없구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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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move, move. <목소리가> 어딨나? <어디 있나? 목소리가> <목소리가> 先生的，你了。 정신없네요 정신없어 아이고 멋있는거 이미 봤어야 되는데 아쉽네 응. 쥐숭 I'm going in! Yeah. going in! 일단 까놨기 때문에, 양키 이슈 음, 양키, 양키, 양키. e e y a n k e 이 Yankee, y a n 이 e e 아인방뚜기 뒤져라 이 ㅅ끼들 왜 그렇게 화를 나게 해요 양키 또기이 ㅅ 음,